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아, 이곳은 안면도에 있는 지포지입니다. 지포지요. 어, 연밭인데요. 아, 연밭이 아주 그냥 저수지 전역을 덮고 있습니다. 어, 연외에 지금 가득 메꾸고 있는 게 수세미풀인데요. 아, 찌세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기 뭐 낚시들을 그렇게 잘 안 한 것 같습니다. 좀 포인트가 몇 군데 있긴 한데 앉는 자리마다 전부 다 수세미풀 때문에 고생들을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이제 낚싯대 편성을 했는데, 어, 지금 연줄기가 앞에 있고요. 어, 또 정면에 이제 긴 대를 치면은 좋은데, 아, 이거 뭐 수세미풀 때문에 도저히 긴 대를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일 긴 게 삼 점 팔 칸, 어, 또 짧은 거는 이 점 육 칸, 이렇게 해가지고 열두 대, 열두 대 편성하고 있습니다. 어, 수심은 한 일 점 사 미터부터 일 점 칠 미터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미끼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열두 대찌 한번 세우려면요, 한 이십 분 이상을, 예? 수십 번 던져가면서 찌를 세워야 돼서 너무 힘듭니다. 예, 또 그렇게 해서 찌를 세워놨다고 해도 붕어들을 찾아 먹기도 힘들 것 같아요. 그 미끼를 찾아 먹으려면 뭐 보물찾기 하듯이 찾아 먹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아, 이게 지금 입질 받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여기 오래전엔 얼음낚시로 와가지고 잔챙이 붕어들만 꽤 많이 잡았던 곳인데요. 지금 뭐 월척급들도 꽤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이, 이 포인트, 이쪽 그 도로변 포인트 쪽에는 낚시들을 별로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아홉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아, 입질이 전혀 없어요. 뭐 와서 건드린 것도 없고요. 멀리서 라이징하는 소리는 들리는데 뭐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이게 수세미풀 때문에 찌세우기가 힘들어서 겨우 힘, 저, 어렵게 찌는 세웠지만 이 붕어들이 완전 보물찾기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렵겠다 생각하고 그냥 낚시하고 있습니다. 멍 때리고 쳐다보는데요. 음, 낮에는 또 쭈꾸미 잡으러 갔다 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오래 버티지 못하고 아홉 시니까 한 열 시, 열한 시 이때까지 좀 앉아서 쳐다보고 그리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뭐 기대감이 전혀 없네요. 옆에 일행들이 몇 명 있는데 누구 하나 뭐 입질 본 사람이 없어요. 어제 와서 또 그 옆에 분은 또 이박을 했다는데도 입질 못 봤다 그러더라고요. 열한 시가 지났네요. 어, 예. 입질은 없었습니다. 좀 깝깝합니다. 저 상류 쪽에서 낚시하는 연대장님이 아까 하나 첫 걸었다 떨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입질이 별로 없습니다. 자, 좀 더 앉아 있다가 쉬도록 하고요. 예, 새벽 네 시입니다. 좀 자고 이제 일어나, 일어났는데요. 아, 열두 대 그냥 그대로 두고 잤습니다. 그런데 뭐, 어, 뭐 움직인 게 없네요. 그대로 있습니다. 아이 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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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아유, 싫어, 씨. 에이. 참나. 처음으로 입질 받았습니다. 그때 떨어지고 말았네요. 아이, 참. 아유. 예, 여섯 시가 다 됐는데요. 아직도 깜깜합니다. 해가 많이 짧아졌네요. 그리고 지금 바람이 부는데요. 어, 추워요. 어, 춥게 느껴지고, 어, 두꺼운 옷 하나 정도는 입고 있어야 될 정도로 싸늘합니다.
낮에는 좀 덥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뭐 그렇게 많이 덥다 뭐 이런 생각은 안 들고요. 어, 좀 덥다 이런 정도고, 이제 계절이 가을로 들어가긴 들어가는 것이 맞긴 하는가 봅니다. 야, 근데 이렇게 입질이 없어요. 아까 찌 한번 올라온 거 보고 그게 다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아래 울림이 지난번에 저 상류 쪽에서 낚시를 했을 때 그러더라고요. 수세미풀이 많은데 이게 어느 정도 긁어내든가 해서 제거를 한 다음에 뚝뚝 떨어지, 채비가 바닥을 툭툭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바닥을 찍어야 입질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열두 대비 중에서 어, 절반 정도만 한 번 던져서 찍었을 정도고, 나머지는 몇 번을 던져야 찍어섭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욱 어렵네요. 아, 여기 지포지 옛날에 얼음 낚시할 때 보면은 그래도 여섯 일곱 치짜리들이 엄청 나왔던 곳인데 뭐 생명체가 없는 곳처럼 이렇게 입질이 없네요. 예, 아침 식사하고 바로 쭈꾸미 잡으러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낮낚시 전혀 안 하고요. 이제 케미 교체하고 있습니다. 근데 낮에 저기 중류권에 그 텐텐님이 삼십사라고 하는데 그 한 마리 잡았고, 간밤에 저쪽 건너편 상류 쪽에 펜션 안쪽에서 알찬붕어님이 또 삼십육 아주 쌍둥이 붕어 두 마리 잡았더라고요. 붕어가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나오긴 나오는데 제자리는 여긴 너무 쪄들어 있어서, 수세미풀이 너무 쪄들어 있어서 입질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 어, 내일 철수할 건데 내일 아침 일찍 철수할 겁니다. 밤 동이 트면 바로 철수할 거라서 오늘 밤 낚시 좀 열심히 해보고요. 찌맛이라도 좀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지런히 또 케미 교체하겠습니다. 이건 뭐 케미 교체 한번 하려면 한 이십 분은 속 좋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가 잘 쓰질 않아서. 예, 완전히 어둠이 내렸고요. 지금 요 찌 두 개는 아예 세우지 못했습니다. 아유, 이게 낮에 바람이 불면서 이 수초가 다 자빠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건 뭐 세울 수가 없네요. 계속 저기 수세미풀이 뜯겨 나오는데도 그렇게 해가지고는 될 것 같지가 않아요. 진짜 어렵습니다. 예, 새벽 한 시가 되어 갑니다. 한 세 시간 정도 잤네요. 어, 자고 일어나서 다시 찌 세우는데, 어, 한 삼십 분 이상 걸렸습니다. 아, 진짜 이게 너무 찌들어 있어 가지고, 어, 수세미풀이 너무 찌들어 있어 가지고 찌 세우기가 엄청 힘듭니다. 어렵게 찌를 세워놨고요. 어, 지금 새벽 입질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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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Yes, 그렇지. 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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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풀 감아버렸네. 수세미풀 안 나오네. 우와, 이야이씨. 오, 씨, 엄청 쓰네. 말풀, 아니, 저 수세미풀하고 걸려버려가지고. 우와, 이야, 이게 수초 걸린 것 같다. 안 나오네. 어휴, 진짜 찌들어가지고. 오케이, 꼼짝을 않네. 나오나? 오케이. 오, 힘 좋아. 힘 좋아, 좋아, 좋아. 어디냐. 아이, 쪄들어서 이게 보이질 않네. 오, 어휴, 어디 갔냐. 떴습니다. 아, 다시.
붕어 대단하네요. 아, 어렵다 어려워. 오, 붕어 좋네요. 붕어 좋습니다. 아주. 삼십오입니다. 삼십오. 다섯 시 반입니다. 좀 있으면 동이 틀 것 같은데요. 어, 좀 이따가 쭈꾸미 잡으러 가려고 아, 오늘은 일찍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 붕어 한 마리 얼고 먹은 거 뿐이고요. 아, 진짜 힘드네요. 낚시 어렵습니다. 아, 여기 그래 두 마리 잡았대요. 삼십오, 얼마? 삼십육요. 삼십육 쌍둥이? 아, 좋다. 오늘 밤에 또 잡을 거 아니야? 어이, 참, 나는 입질 한 번 못 봤는데. 야, 그거 좋다. 진짜. 아, 백 색깔 좋고, 비늘 하나 상처도 없네. 아, 너무 좋습니다.
에이,
죄송합니다.
네. 아, 참, 이거 초고추장이 없잖아.
초장 가져왔잖아 우리. 와사비. 쭈꾸미는 질기잖아요.
맛이 어떻다고?
이건 연하면서 질기죠.
어우, 맛이요.
그냥 거시기해요.
오도독 오도독하고 괜찮네, 그거.
소주 한잔 먹어야지. 아유.
드셔야지.
소주 먹으려고 일부러 차 안 갖고 왔는데.
한 잔만 줘요.
아, 그래?